안녕하세요, 장또삐입니다. 오늘의 아침입니다. 이거는 게살 샌드위치 만들어주신 거고, 이거는 물이에요. 브리타 정수. 좀 먹으니까 살겠네요. 오늘의 OOTD. Let's go. 네, 여러분, 일단 저는 지금 출발했습니다. 사진 좀 찍어야겠다. 일단은 이 엘리베이터가 굉장히 느리고, 저는 12시에 레스토랑을 예약해놔서 그 주변에 거기 있는 비둘기가 세차게 나네. 아무튼 저는 일단 지하철역으로 갈 거고, 오늘 제대로 된 파리 첫 번째 날이어가지고 거의 아까 아침에 경비원 누나한테 bonjour 인사하는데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숙소가 문이 제대로 안 닫혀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근데 뭐 딱히 막 틀릴 건 없는 그런 느낌? 지금 잃어버린 게 충전기 머리 하나 잃어버렸어요. 그거 말고는 없어요. 우선 지금 지하철 타고 시내 쪽으로 좀 가볼게요. 네, 저는 지금 지하철역 가고 있는데 기분이 너무 좋다고요. 오늘 옷도 너무나 마음에 들고 오늘 날씨, 습도, 이 온도, 조명까지 너무나 완벽한 그런 느낌이랄까. 일단은 아침에 샌드위치 먹으니까 든든하네요. 제가 비타민이랑 유산균까지 지금 계속 챙겨 먹고 있거든요. 여행 때 제가 기력이 빠지면 안 되니까, 쇠해지면 안 되니까 먹어야 돼가지고 챙겼고, 뭐 오늘 여행이 어떻게 될지 한번 가볼게요. Let's go do it! 여러분, 제가 마트에서 물 하나 사가지고 지금 출발했고, 얘는 50센트예요. 약 한 700, 750원, 700원 정도? 이것만 있으면 파리 여행이 뚝딱이라고. 아니, 저 오늘 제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오늘 좀 잘 사진 좀 찍어볼게요. 지금 까린을 뽑고 있는데 뭔 말일까요? 내용? 여기 내려서 지금 뤽상부르 공원에 가서 커피랑 빵 조금씩 먹고, 그다음에 점심 예약한 코스 요리 가게로 갈 것 같아요. 저기 있는 이 두 명 진짜 멋있거든요. 완전 파리 그 자체? 물론 나도, 물론 저도요. <laughs> 나가볼게요. 여러분, 그냥 지하철역에 나오면 이런 풍경? 내가 진짜 바라던 거 이거잖아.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거는 뤽상부르 palace, maybe 궁인 것 같은데 여기 정원 이렇게 있어요. 미친 미친 view 아닌가요? 뭘 심어놨네. 깻잎인가? 상추인가? Oh my god, you know, Paris 하면은 이 green 의자가 진짜 그거든요. 상징? 아, 사람 많네. 좋다야. 파리는 이렇게 공원에 호수 같은 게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배 타기 놀이 해가지고 도끼 붙여서 배출하는 건데, 제가 이걸 하기엔 좀 나이를 먹었죠? 예쁘다.
지금 날씨 전 너무 좋아요. 제가 입고 싶은 옷을 너무 입기 딱 좋은 그런 날씨랄까? 이 날씨 더 좋은 것 같다. 왠지 흐릿한 느낌마저도 너무 촉촉하고 좋달까? 아니, 저 성이 너무 예쁜 것 같다. 여러분, 제가 온 식당이고 고양이도 있어요. 저는 그 19.50유로로 코스 요리를 주문했는데, 그래서 starter로는 onion soup, 그리고 dish는 스테이크, and 디저트는 crème brûlée로 주문했습니다. 기대돼요. 첫 파리에서의 제대로 된 코스 요리. 기대됩니다. 저밖에 없어서 너무 좋아요. 배고파. 맛있으면 좋겠다. 지금 너무 배고픈데 음식이 안 나오고 있어요. 왜 예쁘지? 사진 찍어야겠는데? 휴대폰도 이렇게 잘 안 터져가지고 휴대폰 free. 아, 근데 나 스위스 가는 거 예약해야 되는데 진짜 좀 알아보자. Onion soup가 나왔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오케이, let's go. 먹어볼게요. 맛있어 좋겠다. 간이 별로 안 센 onion soup 느낌? 면이 엄청 많아. 스테이크가 나왔어요. 네, 식전빵은 안 나왔지만 괜찮습니다. 먹어볼게요.
Não que eu conheça.
아스파라거스 같아요.
Minha
여러분, 여기는 다 만석이 됐고 빵은 제가 못 받았다고 요청을 해가지고 빵을 받았어요.
Não dá pra
근데 약간 탐탁지 않은 느낌? 스테이크는 그냥 별로예요. 오리 커피를 드셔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Crème brûlée 나왔어요. 먹어볼게요. 마지막이에요.
A letra é maior.
약간 사람이 많아서 불친절한 감이 있긴 하지만
Imagina hoje meu pai tem
어? 찍고 있었네. 죄송해요. 까먹었어요. 이거 crème brûlée는 맛있어요. 스테이크가 블로그에서 맛없다는 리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해달라고 했을 때 스테이크를 말씀 주셔가지고. 근데 beef bourguignon이 더 나을 것 같아요. Beef bourguignon, maybe it's more than better steak. 먹고 이제 카페로 가볼게요. 여러분, 진짜 그림이죠. 와, 너무 예쁘다. 내려가서 강가 좀 걸어볼게요. Let's go do it. 센 강이랑 글렌입니다. 내려가서 같이 걸어봐요. 네, 여러분, 저는 view가 끝내주는 카페 왔고 카푸치노를 시켰어요. 밀크는 그냥 normal milk로 했고 여기 view가 미친 view입니다. 센 river view. 커피 마시면서 좀 즐겨볼게요. 즐기자규. 우유 폼이 조금 거친 느낌인데 그 커피 그 쓴 약간 탄향 엄청 많이 나요. 밥 먹고 와가지고 좀 쉬어야 돼. 여기는 지나가다가 우연히 들어왔어요. 제가 센강 산책하려고 내려왔는데 거리에서 조금 카페 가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view가 너무 예쁜 거예요. 여기 안에 내부도 진짜 예뻐요. 보여드릴까요? 안에 내부도 이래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창밖에 대박이라는 거. 11월 18일까지 해놨거든요. November 18th, so I have to make a new plan for my travel. So 오늘 어디 갈지 뭐 나라 간 이동할 때 첫 나라 뭐 이용 수단, 이동 수단 그 정도까지는 체크를 잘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뭐 감사하지? 저 형님은 경찰일까요? 나도 저거 타고 싶다. 저는 사실 이렇게 여유롭게 카페에 앉아가지고 커피 마시고 쉬는 거 너무 좋거든요. 이번엔 유럽에서 시간이 많으니까. 근데 뭘 어디 약간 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이 자꾸 들어요. 지금 여기서 1시간 반 정도 있었거든요. 이제 슬슬 가볼까 합니다. 구경하러. 네, 여러분, 여기는 퐁네프 다리고요. 제가 올라가서 이제 루브르 쪽 갔다가 팔레 루아얄 공원 갔다가 마레지구 쪽 가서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바쁜 스케줄이지만 잘 해볼게요. 저는 이렇게 약간 다리 밑에 지나갈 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Seine River on the bridge. 저 버스킹 공연도 하네요. 보여드릴까요?
멋지시다.
At your feet. Goodbye, my lover.
여러분, 루브르에 도착했습니다. Is this Louvre? I wanna go to inside, but museum 안에는 괜찮고 여기 광장 안을 구경해 볼게요. 여러분, 엄청나게 아름답죠? 제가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것을 사진으로도 담아야 된다고 생각하기보다 약간 제 눈에 좀 더 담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사진도 사실 잘 안 보게 되거든요. 이게 근데 눈으로 담은 게 기억은 진짜 오래가는 거잖아요. 너무 예쁘다. 너무 좋아요, 여기. 처음 와보는데요. 여러분, 인스타에서 봤던 그 장소예요. 여기서 피라미드 보는 게 그렇게 예쁘다고 난리 났었는데 예쁘네요. 저는 굉장히 지금 소매치기 경계태세로 Be careful for pickpocket 되게 지금 경계 자세거든요. 너무 예쁘다. 루브르 피라미드 앞에 왔는데 저는 이게 사진 찍어달라고 부탁하는 게 참 너무 힘들어요. <laughs> 제 앞에서 구경하고 있습니다. 이게 루브르 줄인데 장난 아니죠. 저는 절대 못 기다려요. I'm never waiting for this. 소매치기 아직까지 제가 한 번도 없어가지고 그 집시같이 보이는 사람들 많거든요. 이게 사진 찍어달라고 부탁할 때도 굉장히 찍어주실 만한 분한테 골라서 가야 돼가지고 예쁘다. <laughs> 저도 이거 사진 찍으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날씨가 평화롭고 좋네요. 근데 사람이 진짜 유동인구가 진짜 많아요. 특히 여기 팔레루아 입구 쪽에 사람이 너무 많아. 소나무, 하이루. 헉, 프랑스에도 소나무가 자라는구나. 이번 여행은 약간 저번이랑 접근이 다르게 조금 더 편안하고 여유롭게 둘러볼 수 있는 것 같은 느낌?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일단 가운데 있는 메인 분수대고 놀이기구들은 지금 다 운행 안 하는 것 같아요. 추워서 그런가? 뭔가 사람이 많은데 적은 느낌. <laughs> 딱 그런 느낌? 여러분, 저도 자리를 하나 잡아서 앉았습니다. 좋네요. 평화롭다. 회전목마도 있고 저도 타고 싶네요. 귀여운 강아지도 있고요. 저는 저걸 탈 나이는 아니라며 혼자 마음이 다독이며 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튈리 가든에서 쉬고 구경 좀 하다가 저 리츠 파리 호텔에 그 키링 구경하러 가려고요. 거기가 요즘 제일 핫한 또 호텔이기도 하잖아요. 가서 가격 좀 물어보고 괜찮으면 1박 예약할까봐 이번에.
없는 살림이 끌어모아가지고 하는 거지. 일단 가볼게요. 방돔 광장에 왔고요. 여기가 리츠 호텔이에요. 리츠 호텔 앞에는 방돔 광장 이렇게 있고 명품 샵들 있죠. 하이엔드 브랜드들 샵들이 여기 라인에 쫙 깔려 있어요. 롤렉스, 디올, 구찌, 샤넬. 여러분, 와, 진짜 예쁘다. 제가 <laughs> 에펠탑 쪽이 제일 예쁜 줄 알았는데 와, 여기가 제일 예쁘네요. 리츠 호텔 미쳤다. 이거는 진짜 내부가 미쳤는데 아, 여기로 와버렸어요, 여러분. 아, 진짜 예쁘다. 아, 호텔 북스 구경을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찾았어요. 진짜 귀엽다. 와, 너무 귀여운데? 와, 여기 커피 냄새 진짜 좋아요. 진짜 너무 너무 예쁘다. It's perfect. 와, 여러분 진짜 미쳤죠? 저게 호텔 건물인 것 같아요. 와, 진짜 미쳤다. 너무 영롱해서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오페라 앞에서 앞에 있는 자라도 구경하고 방돔광장 갔다가 리츠호텔도 갔다가 지금 라파예트를 갈까 생각 중인데 조금 지쳤어요. 힘이 없네요. 저녁 먹으러 그 유명한 사누키아에 도착했습니다. 우동을 먹어봐야 되는데 줄이 있네요. 저는 덴뿌라 우동을 시켰습니다. 완뚝하고 갑니다. Clear. 그 아름다운 view 인스타에서 본 게 여기였네요. 형님 연주까지 너무 예쁘다. 여러분, 밤에 루브르 피라미드입니다. 헉, 너무 예쁘다. 정말 예쁘지? 오, 반말 죄송해요. 저는 혼자 맥주를 한잔 할까 아니면 숙소로 그냥 들어가서 좀 쉴까 생각 중인데, 왜냐면 제가 지금 밖에 나와 있는 지가 10시간 가까이 됐거든요. 진짜 어지럽네, 어지러워. 예뻐서 봐주는 거야 진짜 내가 파링이 <laughs> 이난리.
여기가 그 에펠탑 명소로 불리는 그 골목이거든요. 이쁘긴 하다. 저 화이트 에펠을 딱 보고 싶거든요. 지금 7분 남았어요. 오늘의 저의 마지막 일정입니다. 반짝이는 에펠을 보고 집에 가는 거예요. 자러 갈게. Goodbye, Eiffel. Goodbye today, Eiffel.